아, 멋지십니다. 예, 예. 한 분 한 분 또 인사해주고 계십니다. 네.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잘해주시고요. 네. 아, 오늘도 굉장히 멋지시네요. 자, 먼저 우리 가운데 먼저 봐주시고요. 네. 자, 그리고 또 왼쪽에 계신 또 기자님도 한번 봐주시고요. 네. 그리고 오른쪽에 계신 분도 한번 봐주시고요. 네. 네, 자, 마지막으로 하시고 들어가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주지훈님 감사합니다. 네, 오늘 좋은 결과 기대하겠습니다. 네.
이거 했네. 아, 나 이거 하고.
씨께서 자리하셨습니다. 자, 먼저 우리 정면에 봐주시고요. 네. 멋진 포즈. 네, 감사합니다. 그리고 왼쪽 한번 봐주시고요. 그리고 왼쪽 끝에 우리 팬분들 한번 봐주세요. 팬분들. 네, 아, 예. 또 기자님분들 한번 봐주시고요. 네, 마지막으로 정면에 인사 한번 해주시고 입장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오늘 멋진 진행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네, 아, 팬분들도 많이 오셨고요. 네, 또 가운데로 입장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아, 또 멋지게 또 안경을 쓰고. 네. 자, 가운데 정면부터 봐주시고요. 네. 정면 봐주시고요. 자, 그리고 왼쪽에 계신 기자님들 한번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손 한번 살짝 흔들어 주세요. 네. 네. <laughs> 기자님도 봐주시고요. 네, 마지막 정면 봐주시고 두 손 흔들어 주시고 들어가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네.
아, 기생충에서 네.
주시고요. 자, 그리고 우리 왼쪽에 계신 기자님도 봐주세요. 왼쪽이에요. 네. 어, 사진 많이 찍으시니까 좀 여유 있게 봐주시고요. 네, 아, 감사합니다. 그리고 반대편 오른쪽도 봐주시고요. 네. 음, 네. 마지막 우리 정면 마지막 봐주시고, 네, 포즈 한번 해주시고 입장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박명훈 배우님. 네. 정면 봐주시고 포즈 취해주시고요. 그리고 왼쪽에 계신 기자님도 봐주시면 감사합니다. 왼쪽이요. 네, 왼쪽 봐주시고. 자, 반대편 오른쪽 봐주시고. 네, 마지막 정면 봐주시고 포즈 하나 찍고 들어가세요.
잘생겼다.
하나, 둘, 셋.
잘생겼다.
네, 감사합니다. 오늘 멋진 시상 부탁드리겠습니다. 입장해주세요. 네.
자, 다음 우리 공명 씨 이제 네, 신인 남 우리 극한 직업 네.
아, 네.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가운데 자리해 주시고요.
우리 공명 씨.
자, 먼저 우리 정면에 계신 기자님들 먼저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정면 기자님 봐주시고요. 네. 자, 그리고 왼쪽에 계신 기자님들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자, 그리고 반대편에 우리 오른쪽 계신 기자님 봐주시고요. 네. 감독님 가운데로, 가운데로 자리해 주시고 같이 하시겠어요? 아, 네, 오늘 각본사 후보님, 예, 같이 자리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네, 오늘 봉준호 감독님과 우리 멋진 작가님.
먼저 우리 정면에 계신 기자님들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정면에 계신 삼 초만 볼게요. 네.
네, 기생충의 두 주인공들.
자, 그리고 왼쪽에 계신 기자님 봐주시면 감사합니다. 왼쪽에. 네. 감독님 손 한번 흔들어 달라고 또, 네. 감사하고요. 자, 오른쪽 반대편 기자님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네, 마지막으로 정면 한번 봐주시고 두 분 같이 손 흔들어 주시고 들어갑니다. 하나, 둘, 셋. 네, 화이팅! 네. 네, 감사합니다. 네. 네, 마지막으로 정면으로 포즈 하나만 하고 들어갈게요. 자, 하나, 둘, 셋. 네, 감사합니다. 은영 씨. 네, 감사합니다.